승현이 그냥 긁어갖고 왔어.
아, 너무 힘들어요.
네. 승현이 이제 슬슬 지금 가운데 막 안 뛰더라.
<laughs> 아니, 컬러랑 할 때
<laughs> 동훈이 형 뛰라고 옆에서 진짜 뛸 때까지 옆에서 지켜보고.
우리 블랙이랑 할 때 너무 뛰어서 컬러랑 할 때 아무도 못 뛰어. 너무 신을 다 빼놨어.
만약에 속도 못 뛸 것 같으면 준현이나 동훈이 형이랑 한번 바꿔도 돼.
어, 맞아 맞아.
그 사람 잘 뛰니까 준현 한번 보고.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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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수비, 수비, 수비.
아, 나이스!
아, 나패.
지렸다 지렸다. 어, nice.
맞다. 아유, 까비.
Nice.
나이스 리.
어, nice! And one, and one.
카운트. 맞아, 맞아. 이거 팔 맞아.
이거 승현이 형 핸드폰이에요?
아니, 이거 승현이.
세팅 느낌인데?
맞다. 아이고.
어우!
오!
오!
박재우!
지렸다.
박재우. 아, 까비. 아이고. 파울을, 파울을, 파울을.
와우.
창혁아, 정신 차려, 창혁아, 정신 차려.
어, 나이스. 좁다, 좁아. 아하, 까비.
아이고! 찰스! 아하. 저거 아웃 아니야?
아니야, 들어왔어.
밖에서 돌아왔는데?
나이스! 그냥 일 번 막까지. 형, 형.
와, 벌써 다 돌았어요?
응. 그래서 벗었지.
빠르네.
신발을. 미안, 안 했어.
아, 어쩔 수 없어.
아니, 안 찍은 건 아니야.
이걸 안 보여.
<laughs> 그 핸드폰을 안 보는 사람이 아니거든.
또 술 먹잖아. 뭘 쓰게. 왠지 한번 길게 하면 형한테 끌려갈 것 같아.
<laughs>
길게 하면 아, 또 이 나쁜 말을 해가지고 보내줘야 될 것 같아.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해군, 해군, 해군. 아, 해군, 해군.
백코트 violation 될 뻔했다.
아니야, 백코트 하기 전이야.
아, 그니까요. 파울 아니었으면.
근데 이게 파울이야.
파울은 아닌데, 뭐 저기서 봤을 땐 파울.
어우.
아, 이거를 나 근데 파울 안 불렀으면 백코트
아하.
어, 힘들어. 근데 오늘은 뭐해?
저요? 본가 가요.
어, 독산동.
가족, 가족 외식이지.
가산동.
내가 물어봤는데 가족.
어이, 여기 가서 연락했었다며, 수찬이한테.
네. 지지난, 지난주인가? 갔을 때.
그래서 얘기했어. 형은 이미 지방 갔어. 아, 그래, 지방 갔어.
수현이 형, 오늘도 진탕 마실 거예요?
어?
에이, 언제 진탕 마신 적이 없는데 무슨
오늘도 진탕 마실 거예요?
아, 진짜 안 마셔.
소리야. 왜 그래?
그럼 저녁에?
저녁. 좋아, 일단 나는 일단 일 차 허락이 안 되면 일단 들어갔다 나올게.
<laughs> 그럼 독산동으로 모여요?
일 차, 일 차 허락이 되면 못 가는 거고,
독산동으로, 독산동으로 가?
어.
일 차 허락이 되면 먹어야 되는 거고, 일 차 허락이 안 되면 일단 들어가서 이제 열심히 또 애들 놀아주고, <laughs> 한 여덟 시쯤 나오면 되거든?
오케이, 오케이.
다음 주에 대기팀이다.
나 다음 주에.
생일이야, 나 다음 주에.
아, 진짜요?
아니, 이십구 일인가? 근데 내가 그 전주가 다 대기여서 술을 못 마셔.
아이고야.
그래서 이번 주에 연락이 못 해.
내가 지금 하루에 한 끼를 먹으면 살이 안 빠져. 술을 먹으면 많이 먹어.
근데 그 뭐 그런 것도 있고, 한 끼 먹으면 안 빠질 수가 없네. 한 끼를 많이 먹는 것도 아닐 거 아니야.
어. 한 끼 양 만큼 먹었다.
근데 한 끼를 언제 먹는데?
네다섯 끼.
어, 괜찮은데. 근데 이게 확실히 덜 먹긴 먹어야 되는 건 맞아. 우리 나이가 이제는.
맞아요. 빼는 것도 안 먹어서 빼면은 오히려 영양 불균형 때문에 안 좋다던데.
아니, 근데 그래도 좀 덜 먹긴 해야 하잖아.
아, 그러니까 뭐 먹긴 먹되 이제 평소 많이 먹는 것보다는 줄이 줄여야죠.
그렇지, 이제 근데 그게 어려워.
그쵸, 그쵸.
주말에 이렇게 술 약속 이런 거 보자.
한 이제 원래 먹던 거에 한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렇게 낮, 조금씩 낮춰야 되는데 이게 말이 쉽지.
그 깨작깨작.
나도 한 반년 했잖아. 한 이십 킬로그램 뺐잖아, 그때 십팔 킬로그램. 이게 뭐 쉽나?
오히려 아예 안 먹는 것보다 조금 먹는 게 더 힘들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게 어렵다고. 그러니까 얘가 먹다 보면 어, 좀만 더, 좀만 더 먹다 보면 결국엔 다 먹어. 영혼이
오우.
어. 내가 그 육군 하사 때 이제 학교 교육을 받으러 갔잖아. 그 한 그 훈련소 하듯이 그 있어. 그래서 그때 이제 피엑스를 못 가게 되니까 뭐 이렇게 뭐 좀 상점 받고 해야 피엑스 갈 수 있잖아. 어, 맨날 주어 주는 밥만 먹는데 일부러 밥만 주고. 그리고 저녁에 뭐 간식 떡 같은 거 줘. 이렇게 뭐 찹쌀떡이나 뭐 수박 같은 거. 그거 하나 먹고 이렇게 먹었거든. 육십, 육십팔까지 갔어.
그 더 군대에서는 살이 안 빠질 수가 없어.
그때 이제 훈련도 많이 하고 아침 맨날 굽고 하고 맨날 이거 하고 그러니까 안 빠질 수가 없어.
쫄쫄한 애들이 아마 그때 때가 제일 말라.
어, 그때 봤더니 머리도 짧게 깎았지 그때도 얼굴도 약간 깎고 그러니까 애들이 목욕탕 하는데 불쌍하다는 거야. 북한군 같다고. 북한군 처음.
더, 더 좋게 주네, 그거.
아니, 내가 덜 먹은 거지.
아, 형이 더. 왜, 왜 덜 먹었어?
내가 반을 먹었어. 살 살 빼려고. 그때는 이제 칠십삼 이럴 때 입대를 했는데 오 킬로그램가 빠진 거지.
아하.
왜 저래, 왜 저래?
어, 나이스. 역시.
고라니! 어, 사슴!
아, nice. <laughs> One shot.
캥거루!
동물원이에요?
어, 통통 뛰어다녀.
삼 점이다.
아하.
덩크!
<laughs>
난 쉽게.